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땡입니다. 오늘은 정말 쉬운 요리 두 개를 합쳐 그럴싸해 보이고 쉽고 평범한 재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절대 실패할 수가 없는 황금볶음밥과 게살버섯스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! 먼저 황금볶음밥을 만들어주기 위해 볼에 계란 세 알을 톡톡톡 까주고 밥 한 공기를 넣어줍니다. 저처럼 즉석밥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않고 바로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고 굴소스 한 스푼과 맛소금 한 꼬집을 넣어 짭짤하게 간을 해준 뒤에 계란을 풀어주면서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
섞어 섞어.
이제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대파의 흰 부분만 먼저 잘게 썰어준 뒤 다 넣어줍니다. 그러고 기름에 파를 볶아주면서 파기름을 내줍니다.
볶아 볶아.
대파 겉면이 살짝 탄 것처럼 보이면 잘 섞어놓은 계란물을 다 부어줍니다. 이제 수분이 다 날아가고 파발이 포슬포슬해질 때까지 한번 볶아주면 됩니다.
볶아 볶아.
다 됐으면 온폭한 밥그릇에 덜어주고 이제 곧바로 게살버섯 스프를 만들어주기 위해 이런 집게 사장에 온기가 남아있는 크래미를 준비해줍니다. 크래미는 어느정도 덩어리가 있게 지 뜯어주는 게 좋습니다. 추가로 이런 팽이치기 버섯도 밑둥을 자르고 먹기 좋게 한번 썰어줍니다. 다시 팬으로 돌아가 물을 종이컵 두 컵 부어주고 따로 육수를 내지 않기 때문에 멸치액젓 한 스푼과 치킨스톡 사분의 일 스푼 살짝 넣어 장인정신으로 우려낸 듯한 진한 육수로 만들어줍니다.
콸콸콸.
그러고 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준비해둔 집게 사장에 살점과 팽이치기 버섯을 넣어주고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살짝만 끓여줍니다.
보글보글.
한 소끔 끓여줬으면 처음에 계란볶음밥 할 때 대파 흰 부분만 쓰고 남은 대파의 초록초록한 부분을 잘게 썰어준 뒤에 한 줌 올려주고 전분가루 한 스푼과 물 두세 스푼을 섞어 전분물을 만들어준 다음 잘 섞어준 뒤 흩뿌려주면 꾸덕한 스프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다 됐으면 미리 빼둔 계란볶음밥을 올려주고 볶음밥 겉으로는 만들어둔 게살스프를 둘러준 뒤에 후추를 골고루 흩뿌려주고 남은 대파의 초록한 부분까지 올려주면 촉촉한 스프와 포슬포슬한 볶음밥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황금볶음밥과 게살스프가 쉽고 간단하게 완성됩니다. 복잡한 재료와 양념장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것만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밤엔 중식스러운 요리 한번 드셔보이소.